아, 날씨 너무 좋아 오늘. 어쩜 좋아. 기분이가 그래서 너무 좋아. 제가 요즘에 꽂힌 카페가 있어요. 거기를 지금 가고 있어요. 연희동. 그래서 미쳤거든 거기. 그래서 내가 거기 소개해, 소개해 줄게요.
엠지의 성지인가요, 거기?
너무 좋지. 날씨 쓰러져 진짜.
어디?
짜라라라라.
어디? 터널인데?
<laughs> 짜라.
아니, 산불 택시 갔어요.
날씨 너무 좋아. 사람들이 그래서 다 표정이 더 밝나? 다들 해피해피하네. 가봅시다. 오늘도 즐겁게 화이팅!
화이팅!
아, 맛있겠다.
어, 은, 은이야?
음.
은인가 봐. 지금 오늘 두 번째 방문인데 오늘
아니야, 나는 세 번째야. 거의 지금 희정이 왔잖아.
누구랑 왔어?
제가, 제가 완전 꽂혔어요, 여기. 너무 맛있어.
아, 이거 자르다가 테, 테이블까지 잘라.
지금 여기 안지 이 주 됐거든요? 이 주 만에 세 번 왔어. 심지어 우리 동네도 아닌데.
아, 잘라 먹기 힘들다.
이거 내가 먹을게. 이거 더 크지?
아, 씨.
아, 진짜 미쳤어. 그리고 이 아이스크림이 정말 맛있어. 이거 빨리 이거 녹기 전에 먹어야 돼.
먼저 먼저 먹어.
이거 조금 더 달라 그래 가서.
아니야, 없어도 돼. 먹어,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어.
이번엔 블루베리야?
응. 저번에 처음 왔을 때는 이게 딸기였거든요.
지금 블루베리네?
응. 근데 블루베리도 맛있더라고.
계속 바뀌나 봐. 일부러 블루베리 시킨 거야?
아니, 계절마다 바뀌어 이게. 딸기 계절 이제 끝난 거야.
아, 손으로 만드나 보지? 하긴 뭐 손으로 만들겠지.
근데
후추 맛 나네.
자스민, 자스민 티에다가 티 베이스 아이스크림인데 진짜 맛있어 이거.
근데 나는 이거 뭐, 잠깐만. 오늘 오이가 오월이 왜 이래? 이게 오이랑 왜?
내가 그쪽 앉을래. 내가 그쪽 앉을래.
이게 오이랑 있는데 고기 같아. 저, 저번에 두 번째 먹었, 처음, 처음 먹었을 때 고기 맛 났어.
나온다고.
오이인데 고기 맛이 나는 거지.
오이가 어떻게 고기 맛이 나. 얘 크림치즈가 맛있어. 빵이랑.
여기 샌드위치는 그 엘에이에 줄 진짜 한 시간 넘게 서서 먹어야 되는 그 베이글집 있거든요. 거기 또 훨씬 맛있어.
특별한 게 없는데 맛있어.
빵이 맛있어. 빵이.
이게 뭐라 그랬지?
음.
어?
딜.
딜. 이거 꼭 스테이크 구울 때 올리는 거잖아.
어. 처음에 소나무라며.
어디서 소나무라 그랬어 내가. 솔잎이라 그랬지.
아, 솔리, 그래.
아니, 그래서 고기 맛이 나는 거였어.
이건 처음 먹어봤는데 이게, 이게 너무 궁금했거든. 안에 햄이랑 치즈만 이렇게 들어있어.
주인장 여기다 올려도 되겠다. 안에.
근데 이 빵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뭐 이렇게.
햄, 햄을 여기서 만드나?
아, 여기서 만든 거네. 여기서 만든 거네. 햄 여기서 만든 거네.
너무 맛있는데? 여기 진짜 빵이 미쳤어. 진짜 맛있다, 이거. 유럽 같아. 나 유럽 온 것 같아, 지금. 여기는 저 내가 올 때마다 느끼는데 좀 유럽 온 감성이 드는.
이거 너무 시끄러워.
그래서 일로 왔어. 너무 맛있다. 여기 진짜 이 빵이 미친 것 같아. 아, 진짜 여긴 진짜 제발 와서 먹어봐요. 너무 맛있어. 먹어봐. 진짜 맛있어. 진짜 이거 맨날 먹고 싶다, 나. 너무 맛있어. 근데 여기가 가격이 싸지 않아요. 근데 맛있어.
나 이게 제일 맛있어.
이거 안 먹어봤잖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완전 유럽빵이야.
이거랑 섞어 먹으면 되겠다. 딱 맛있을 것 같은데? 그 생각을 못했네.
뭘 섞어?
고기 여기다 넣어서 먹으면 같이 맛이 훨씬 맛있겠네.
굳이?
음.
이건 상큼한 맛.
왜냐면 이건 얇고 얇아가지고 향만 난다고 지금.
이거는
아, 정원아, 이거 얼마나 흘리는 거야 또.
너무 맛있어. 음.
나 이거 얼마야? 아쉽다.
이게 조금 더 싸.
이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싸야지. 이거밖에 없는데.
너무 맛있잖아, 근데 빵이.
그러니까 빵 맛있는데 내용물이 없다 이거.
햄이 원래 비싸. 알잖아. 제 one pick 오이 샌드위치. 음, 너무 맛있어. 음, 이거 크림치즈 어떻게 만들었을까? 이렇게 크림치즈가 너무 맛있어.
하는 거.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는 빵이 너무 맛있어요. 이 빵이. 이게 chia seed 무슨 빵이래요.
깨가 많아서 그래.
Chia seed.
이건 깨.
이건 참깨. 그리고 이 크림치즈가 미쳤어. 거기다가 올리브오일을 좋은 거 쓰나 봐요. 너무 맛있어. 너무 행복해. 난 지금 프랑스? 프랑스 온, 프랑스 온 거야.
나는 연희동.
근데 옛날에 진짜 맛있는 거 먹으러 여행 많이 갔잖아요. 한국에 안 파는 게 많았으니까. 근데 요즘에는 한국이 더 맛있어.
옛날에 찍었으면
진짜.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여행을 가는 게 아니고 이제 여행을 이제 보러 가는 거죠. 먹는 것보다는. 먹는 건 한국이 제일 맛있어요. 진짜.
우리나라 입맛에 맞아서 맞춰놔서 그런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이거 안 먹어?
몰라? 이 케이크 왠지 개구장이들이 먹는 케이크 같아. 그래서 나 좋아.
이거 자하토르테라고 비엔나 왕실에서 먹는 케이크예요. 안에 초코케이크 안에 살구잼이 들어있어요. 제가 비엔나 유학생이었답니다. 그래서 잘 안다. 근데 진짜 맛있어. 나 이거 인정해.
우물쭈물하게 녹은 이거 맛있어.
음.
여기에 살구가 들어있어. 잼이.
안에 살구잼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비엔나 가면 맛있는 데 있거든요. 이거 호텔, 그 판단 말이에요. 호텔. 자하 호텔에 파는데 거기랑, 거기랑 비슷해. 남겨라.
어?
어? 이미 한 두 입 먹었더니 다 없어진 것 같아. 양심껏 해라, 진짜.
먼저 먹는 사람이 부자지 뭐.
어? 양심, 네 양심을 보겠어, 내가.
그거 빼고 나 다 먹, 다 먹겠다고?
어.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양심이 없어.
왜?
이거 한 입, 한 입 빼고 나 자기 다 먹겠다.
이거 하트.
아니, 그런 거 필요 없어. 나 이거 먹을게.
날카로운 하트.
어? 나 이거 먹을게. 너 그거 먹어.
이거 먹을 거야?
응. 진짜 지겨워 죽겠어, 이제 이거. 감흥이 없어, 이제. 맛있어. 맛있어. 어? 여기 또 빵 어디였어?
왜? 내가 먹었는데?
야.
니 안 먹은 줄 알고 빼놓은 줄 알았지. 내 빵인데 어차피. 아까 먹는 거 못 봤니?
어.
아니, 먹는 거는 먼저 먹는 사람 임자요.
<laughs> 하나 줬잖아.
먹어, 조용히 하고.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었네.
여긴 아이스크림이 유명해. 유명해. 첫째로. 무조건 아이스크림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
그냥 소프트 아이스크림에다가 홍차 탄 거 아니야?
홍차로 만든 아이스크림인데 그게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 수제 잼이 너무 맛있어. 아, 여기서 내가 차 종류랑 몇 개를 먹어봤거든요. 여기에 그 유명한 허브부케라는 차가 있어요. 맛없어. 그거 <laughs> 먹지 마. 그리고 시소 들어간 그 딸기랑 시소 들어간 그것도 먹어봤는데 그것도 맛없었어. 여긴 그냥 아이스크림이야. 커피. 커피 마셔 그냥. 이거 먹어 나는. 안 먹으려면 못 먹어.
아니, 나 이거. 아니, 내가 할 소리지. <laughs> 지금 거꾸로 된 거야. 밥을 먹고 이걸 먹어야지.
아니, 난 샌드위치 너무 맛있게 먹고 싶어서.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맛있죠?
밥 뭐 먹게?
맛있는 데가 또 있지.
뭐? 와, 영수증.
나온 거 어떡할 거야? 고소하다 진짜.
맛있다.
내가 먹어볼게. 내가 맵찔이라 매운 거 진짜 못 먹는데 이것도 맵다 그랬잖아.
안 맵지 별로. 매워?
아, 매운데?
이건 안 맵고 오징어가 진짜 매워.
맛있게 맵네, 근데. 근데 혀가 아닌데? 맛있긴 하다. 음. 살짝 좀 혀가 아리게 맵긴 해. 처음엔 잘 모르겠는데.
오징어는 그냥 매워.
맛있, 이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매운데 내가 굳이 사 먹지 않을 것 같아. 매워서. 맛은 있어. 너가 맵다 그러면 진짜 매운 거다. 그치?
오징어는 매워.
자꾸 라면 먹으러 왔나 봐. 몇 번 때리고 다 없어졌어. 응? 저 한 입도 안 먹었거든요? 너 라면 먹고 싶어서 여기 왔지?
응.
역시 김밥은 너무 맛있어. 제 소울푸드예요, 김밥. 나는 진짜 죽을 때까지 한 개 메뉴만 먹고 살 수 있다 그러면 난 김밥만 먹어. 너는?
나?
응.
제육덮밥.
제육덮밥?
응.
난 김밥. 나 김밥 너무 좋아하거든. 오징어가 제, 저거잖아. 진미채잖아.
아니야, 진미채는 약간 딱딱한 애매해.
오징어야, 진짜?
음, 아, 진미채지.
음.
근데 매워. 구독자 십만 된 이정원이 디진다 돈가스 먹나?
어? 아니.
십만 일만.
맛?
음. 먹어야지. 공략해야지. 일만 되면 내가 먹을게.
넌 잘 먹더라.
아, 근데 약간 디진다 진짜 맵긴 해.
근데 내가 일만 번째 구독자를 내가 알 수가 있나? 모르지.
알 수 있을걸?
내가 알 수 있다면 딱 만 번째.
뭐? 뭐?
그러면 내가 좋은 거 하나 사주라 했지.
미쳤어. 너무 맛있겠죠? 마요네즈가 막 범벅이 돼 있어요. 저런 게 진짜 맛있거든.
영인.
너무 맛있다. 배가 안 고파는데.
이제 가볼까요, 이제 다시? 어디로 가야 돼?
쇼핑. 쇼핑하러 가요, 우리. 너무 좋다. 그지?
음, 뭐 먹으러 가지?
날씨도 너무 좋고. 연희동?
어, 그러니까 다
요런 느낌. 아, 좋아라. 사람들, 지나간 사람들이 다, 아, 날씨가 너무 좋다 이래요. 진짜 좋다.
내일 좋아야 될 텐데.
이쁜 가게도 너무 많고, 요런 너무 이쁘죠? 단풍나무가 왜 있지? 원래 이 색깔인가 얘는?
얘가 원래 이 색깔이야. 아니, 단풍나무인데?
좋다. 여기 군데군데 이쁜 카페도 너무 많고 소품집도 너무 많고 좋으네요 참. 근데 주말에 오니까 차 댈 데가 거의 전쟁인데요? <laughs> 저희는 평일에만 와봤고 저는 차 댈 데가 없어. 아니, 이 cutlery 너무 이쁘지 않아?
뭐 이거?
이런가? 그지? 진짜 낫다, 그지? 저, 저 조심히 만져라. 헉, 이거 너무 예쁜데? 그지?
뭐 할 건데?
여기 위에다가 방울토마토? 요거트. 이거에다가 봐봐. 이렇게 하면 너무 예쁘지 않아?
뭐야?
조밥스. 어?
몰라.
아니야?
아, 이런 거 너무 예쁜데, 제 아파. 그치? 귀엽구만.
저긴 왜, 왜, 왜 간 거야?
아니, 그릇이 이쁜 게 많다 그랬길래. 원래 알죠? 쇼핑은 혼자 와야 돼. 도움이 일도 안 돼. 나 이 가방 살 때도 얼마나 반대를 했었는데 내가 이렇게 잘 메고 다니는데. 쇼핑은 친구랑.